네, 안녕하세요. 레온TV요. 오늘은 레온과 함께 집에서 따라 하실 수 있는 상체 전체 운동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그럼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네, 첫 번째 동작은 chest fly입니다. 가슴 모아주시고 하나, 둘, 후, 복부에 힘주시고 한, 후, 팔뚝에 힘주시고, 자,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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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오케이. 다음은 arm circle 갑니다. 자, arm scissors 들어갑니다. Arm circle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arm scissors 모아주시고 하나, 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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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다음은 arm rotation 들어갑니다. 네, 요새 W 자세에서 이렇게 자, 후 뻗어주시고 팔뚝살을 빼주는 동작이에요. Arm rotation. 자, 와, 팔뚝살이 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. 다음은 traveling row입니다. 곧 모아주시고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등살을 빼주는 traveling row 동작이에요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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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오케이. 다음은 마지막 swimming pose.
Up up 그려졌는데 열어 하나, 둘, 그리고 빠. 하나, 둘, 그리고 빠. 하나, 둘, 빠. 하나, 둘, 빠. 그래서 하나, 둘, 다시 빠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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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오케이. 자, 오늘은요, 이렇게 상체 전체 운동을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. 댓글창은 여러분들의 공간이니 레온과 함께 운동하시면서 편하게 후기나 댓글 남겨주시면 레온TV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레온TV요!